할렐루야, 스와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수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루의 삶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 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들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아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아멘. 예, 여러분, 양은 시력이 나빠서 불과 몇 미터 앞에 있는 것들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약점 때문에 양들은 언제나 생존의 위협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양들이 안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목자의 인도를 받는 것뿐입니다. 양같이 연약한 우리에게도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선한 목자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은 양들을 위해 목숨까지 희생하셨다는 것입니다.
양은 여러분 연약한 동물입니다. 양에게는 맹수의 그 어떤 공격도 막아낼 만한 수단이 없습니다. 시력도 좋지 못해 좋은 목초지가 어디에 있는지조차 찾을 수 없습니다. 이 모든 필요를 해결하려면 양에게는 선한 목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이죠. 선한 목자는 사나운 짐승이 공격해오면 자기의 몸을 사리지 않고 양들을 지키며 양에게 필요한 신선한 풀도 풍성히 제공해 줍니다. 우리에게도 선한 목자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양 같아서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하나님의 뜻에 반역하면서 죄 가운데 살고 있었습니다. 이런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해주신 분이 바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를 위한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의 피로 속량 곧 죄 용서함을 받았다고 에베소서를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던져 우리의 죄와 죽음에서 건져주신 선한 목자이십니다. 나아가서 예수님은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의 그 허기진 영혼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풍성히 또 삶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 생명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세속적인 가치관과 이를 추종하는 사람들의 유혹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된 신앙생활이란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의지하는 삶에 참 행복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예수님을 선한 목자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사랑과 관심의 대상이 폭넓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양들에 대해서도 언급하셨습니다. 분명 이스라엘 백성은 예수님의 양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관심은 그들에게만 머물러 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족속 중에서 구원받아야 할 많은 무리까지 생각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이방인을 부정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베드로를 이방인 고넬료에게 보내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에게 부정한 동물을 잡아먹으라는 환상까지 보여주셔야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기존의 그 고정관념과 편견을 깨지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제자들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조건을 따지며 사랑할 대상을 선택하곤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랑은 특정 인종이나 문화적 혹은 외적 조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시간과 시간과 공간과 조건을 뛰어넘는 넓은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포용해 주시는 참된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 주변에는 아직 우리에 들지 못한 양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들 중에는 우리와 정치적 성향이 다르거나 심지어 우리를 비난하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교훈을 본받아 사람을 얻는 것에 최고의 가치를 두었고 이를 위해 자신의 권리와 자유도 포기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 우리의 권리를 포기할 때 우리는 비로소 목자이신 그 주님의 마음을 더욱 잘 헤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셨고 지금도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그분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자는 누구든지 주님 안에 있는 풍성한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아무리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에게서 멀어지도록 유혹할지라도 오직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 참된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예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게끔 세상 가운데 많은 유혹들이 올지라도 온전히 주님에게만 집중하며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 승리케 하시고 또 저희들의 평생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아멘. 네, 여러분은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저는 내일 또 이 시간 말씀으로 여러분들 같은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샬롬.